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오늘도 공부를 계속 해야 되겠지요. 자, 주중에 또 이번이 뭐 11월 또 이게 24일이면은 목요일로는 마지막 주예요. 그죠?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11월 달이 목요일은 없는 거죠. 이제 12월로 넘어가야 되니까. 그죠? 자, 그러면은 벌써 11월도 이렇게 거의 다 끝나가는 이제 하순에 이게 접어들었는데, 이럴 때는 항상 그 겨울이니까 감기 조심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 제가 준비한 거는 클태. 이 글자는 이제 쉽기도 쉽지만서도 이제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들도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면 그럼 뭐냐면 우리가 클 태가 있고, 자, 큰 대가 있어요. 그죠? 큰 대. 그 다음에 또 클 태가 이렇게 생긴 클 태도 있어요. 그럼 이제 비교적으로 이제 비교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클태는 쉽게 말하면, 자, 큰 대가 어떤 사이즈로 말하면은 라지 사이즈라 생각하시면 이거 클태는 엑스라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큰 대가 두 개 겹쳐 있는 모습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클태가. 그러니까 그 정도로 큰 대보다 더 크다 생각하시면 되죠. 그랬을 때 이 클태 그러면 예를 들어 뭐 태양, 뭐 태백산맥, 또 아니면 태평양, 뭐 이런 얘기할 때 그 주로 이제 태자 이거 쓰는 거고, 또 성이 태신 사람도 이거 쓰고, 그러면 이제 이거보다는 부등호로 표시한다면 이게 더 크다는 얘기가 되겠고, 여기서 클태는 전에도 이게 제가 자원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손으로 이게 물수의 변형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물에 이렇게 다리가 딱 들어간 상태에서 손으로 큰 물고기를 잡는다 그랬어요. 그러면 비교해 봤었을 때 우리가 이런 것도 뭐 물고기 사이즈로 보면 피라미에 비하면 큰 물고기를 잡는다 했으니까 엄청 그거에 비교하면 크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여기에서는 또 이거랑 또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똑같은 클태라고 해도 이건 커다란 물고기를 잡는다 치면은 이거는 큰데 두 개가 겹쳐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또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클태의 점이 밑에가 아니라 위로 가버리면 이거는 개견. 그러니까 쓸 때 주의해야 되죠. 이거는 개견으로 쓰지 않게끔 주의해야 된다, 이런 얘기고, 그래서 우리가 왜 뭐 태초 그러면 처음으로 이제 뭐 예를 들어 태초에 이런다면 아주 가장 첫 번째를 이제 말하는 거잖아요. 그럴 때 클 태자 태초할 때도 이 글자를 써요. 그 초는 물론 처음 초자 여기 이렇게 처음 초자 이렇게 쓰지만은 태초할 때는 이 글자 쓰는 거지 이 클 태자 쓰는 건 아니라는 거. 그래서 보통 이게 성자를 쓴다면 성씨에 이걸 쓴다면 이건 이름자에 주로 많이 쓰죠. 이름도 물론 이걸 쓰지만은 이름자에는 이걸 더 많이 쓰죠. 이거는. 자, 그래서 클태 여기서 끝내고 그 다음에 또 티읕이 끝났으니까 이제 또 피읍으로 가야 되겠네요. 자, 피읍 제가 준비한 거는 자, 겉표. 이제 이 겉표 같은 경우에는 이게 부수가 옷의예요. 그러니까 이 글자를 원래 오리지널로 쓰자면 어떤 식이냐면 이게 옷의에 이렇게 옷의가 있다면 점 가로 이 사이에 털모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글자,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옛날 오리지널 글자고, 그럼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가 털모 이렇게 나왔어요. 왜 모피코트 이런 거 보면은 딱 옷을 입으면 이 털 부분이 바깥에 나와 있잖아요. 겉으로 나와 있잖아요. 왜 옛날에 호랑이 가죽, 토끼 가죽 이런 걸로 대용으로 이렇게 옷을 겨울에 이렇게 입고 가면 그 동물의 가죽, 그러니까 동물의 가죽을 벗겨서, 그러니까 지금처럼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리털 파카라든지 뭐 이런 게 없었던 그 옛날 당시에 그냥 동물의 가죽을 벗겨서 그걸 갖다가 토끼 같으면은 여러 마리를 이제 잡아서 그걸 그 뭐죠, 실로 꿰매 갖고 이제 입어야 되겠죠. 토끼가 워낙 작으니까. 근데 호랑이 가죽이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뒤집어 써도 되고, 그러니까 이 털이 이렇게 겉으로, 이 털모 겉으로 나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 옷은 옷인데 이게 겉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겉으로 이 털이 바깥으로 나와 있는 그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또 이거랑 반대가 되는 거는 속리, 여기 마을리자를 쓰고 똑같이, 그러니까 옷의 사이에 마을리가 들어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옷의 사이에 뭐가 털모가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쓰고 이거는 속리. 우리가 그래서 왜 겉과 속이 다르다 그러면 표리부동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겉표자 같은 경우는 뭘 표현한다, 뭐 아니면은 뭐 표면, 겉에 표면, 뭐 표지 뭐 이런 얘기할 때 뭐 쓰는 거고, 아니면 표정, 겉에 표정, 겉표정 이럴 때도 이 겉표자를 쓰는 거고, 그랬었을 때 겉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털, 그러니까 그 모피 같은 그런 털, 가죽의 털, 이것이 바깥으로 나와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이제 히읗 부분에 이거는 하례할하. 아니면 뭐 이거는 빌하라고도 해요. 빌축이랑 뜻이 똑같아서 빌하. 이제 이 하례할하 같은 경우에는 하례라는 말이 어떤 이제 축하해서 이거를 예를 이제 차리는 걸 말하는 거예요. 축하의 의미로. 예를 들어 뭐 생일 축하도 있고 아니면 결혼 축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대학교 뭐 합격했다 그러면 이제 그런 류의 이런 어떤 축하의 어떤 명목이 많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자, 조개패가 이렇게 다른 거랑 결합되면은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돈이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축하한다면 축하금으로 이제 돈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물건을 줄 수도 있고 이런 거고, 만약에 생일이다 그러면 우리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마음 가는데 물질도 간다고. 자, 그러면 제가 누군가를 지금 생일 축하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선물을 샀어요. 그럼 모든 사람을 다 생일이라고 기억하면서 챙겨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떤 친분 관계라든지 뭐 서로 간에 어떤 그런 관계가 있을 때 더 챙겨주게 될 때 어떤 생일 이런 걸 이제 선물을 준다고 쳐봐봐요. 그러면은 물론 돈을 줄 수도 있지만 선물, 그러니까 물건을 살 때도 돈이 들어가야 돼요. 뭐 상품권을 사든 아니면 옷을 사든 뭘 사든 간에 돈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현물이냐 현금이냐 이 차이죠. 현물을 산다 해도 돈을 주고 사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이거는 더할까는 이거는 더할까. 예를 들어서 뭘 첨가하다, 참가하다 할 때 이제 이 글자를 쓰는데, 요 더할까 같은 경우에는 힘이, 그러니까 나 혼자 예를 들어서 무거운 책상을 옮긴다 그러면 나 혼자 하기 힘든데 식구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더 같이 함께 하면은 쉽게 옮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식구들이 더 플러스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면 뭐 이웃이 이렇게 만약에 무거운 짐을 이렇게 뭐 이렇게 이사를 간다. 옛날엔 직접 식구들이 이렇게 이삿짐 싸서 나갔잖아요. 그죠? 이렇게 옮겼잖아요. 그러면은 내 혼자 하기 힘든데 여러 사람이 도와주게 되면, 그 옛날에는 우리가 왜 품앗이라고 해서도 이게 사람들이 다 같이 도와주고 막 이랬었잖아요. 그죠? 김장을 해도 이웃집에서 같이 와서 도와주고 이랬잖아요. 이런 것처럼 힘이 보태지는 거죠. 더 더해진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수월하게 끝나잖아요. 그죠? 그랬었을 때 그러니까 그 사람, 그 상대방한테 내가 축하를 해준다 할 때 마음 가는데 또 몸, 이게 선물 이런 것도 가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더한다는 거는 내 마음도 그 사람한테 표현하고 싶은 거고 거기에 따른 돈의 가치가 될 만한 걸 산다든지 아니면 돈을 준다든지 이런 것이 더 플러스가 된 거, 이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랑 뜻이 똑같은 거는 빌축.
그래서 축하한다 할 때 이거를 뭐 하례드리옵니다, 뭐 하객, 또 아니면 축하한다, 또 아니면 경하드리옵니다, 뭐 이런 얘기할 때 다 하자 이거 쓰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옛날 사극 이런 거 보면 마마 경하드리옵니다, 뭐 이런 식의 표현 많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럴 때 경하 할 때 하자 이걸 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배운 지금 이제 히읗 부분까지 다 끝났고 이제 금요일 날 되면은 또 이제 기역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이렇게 요새 또 날씨도 또 쌀쌀하고 이럴 때 특히 아침 저녁으로 많이 쌀쌀하잖아요. 이럴 때 감기 조심하시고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